여자 가수 김홍수 씨 나오세요. 미운사랑 한번 청해 들어보겠습니다. 이거 틀은 거야? 야, 종영아, 네가 좀 찍어봐요. 일로 와봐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 내 적셔진 긴 세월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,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, 차라리 저 멀리 둘걸.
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감사합니다.
앵콜이네.